네, 피곤하지만 계속해서 여러분 작정 기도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한번 마음 먹은 것들을 실천해내는 것도 하나님과의 약속이니까 그런 투지도 필요합니다. 그것이 어쩌면 오늘 겟세마네 기도의 정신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내용의 주제는 사실 기도로 이, 이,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명입니다. 사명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사명은 그게 그렇게 쉽게 달성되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사명이라는 삶 앞에는 방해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그 사명을 끝까지 다 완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수도 없이 우리의 마음은 하루에도 수십 번 어, 바뀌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만일 우리가 중심을 잃고 타협하게 된다면 언제든지 우리의 사명은 헌신짝처럼 버려질 수 있는 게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은 끝까지 부여잡고 그것이 완성될 때까지 꾸준하게 밀고 나아가야 그것이 이루어지게 되고 결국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그런 장면과 그곳에서 예수께서 어, 체포되시는 장면, 두 가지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겟세마네는 올리브나무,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서는 감람이라고 말하고 있죠. 감람나무, 그게 올리브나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감람나무 산, 올리브나무, 뭐 요즘 복숭아 과수원처럼 그런 과수원 같은 그런 올리브 나무가 많은 산의 일부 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곳을 겟세마네라고 부른 것은 바로 그곳이 그 말뜻대로 겟세마네라는 말은 기름을 짜는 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름 짜는 곳이에요. 올리브를 모아서 그것을 짜면 올리브유가 나오는 그곳, 기름을 짜는 장소, 그곳이 바로 겟세마네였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 겟세마네라는 기름 짜는 그 곳이 바로 예수께서 자신의 온몸을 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것과 매치가 되면서 우리에게 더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곳은 예수님께서 가끔 기도하러 가시는 장소입니다. 그곳은 하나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눠야 할 때, 기도가 필요할 때 꼭 그곳에 찾아가셔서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 그곳에 가서 기도하셨던 장소로 성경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결국 결단을 하시고 기도하신 후에 가룟 유다의 입맞춤으로 로마 군병과 유대 군인들이 많이 와서 결국 예수께서 체포되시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외롭지만 가치 있는 사명의 삶, 바로 이 겟세마네 동산과 관련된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모든 인간에게는 겟세마네 동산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고민하고 슬퍼서 죽게 생겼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지금 심정이 굉장히 고민이 되고 너무나 슬프고 정말 죽을 지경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럴 때 그분이 찾아간 곳이 바로 겟세마네 동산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한다면 그럴 때 우리가 찾아가야 할 곳은 기도하는 곳에 가야 된다라는 그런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폴 투르니에는 인간은 모, 인간의 모든 삶은 장소의 신화 속에 표현되어 있다라는 그런 철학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그걸 이제 장소의 심리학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떤 장소가, 어떤 장소가 인간에게는 생활하고 생존하는 그런 어떤 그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장소다. 그곳을 통해서 그 사람은 존재하고 그것을 통해서 의미를 찾고 그것을 통해서 살아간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가나안 땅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런 장소였죠. 그들에게 있어서는 오매불망 가나안 땅, 꿈이었고 그곳에서 정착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 그것이 그들에게 꿈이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오랜 역사 동안 그 꿈을 이루다 보니 그곳은 이제 포로로 끌려갔을 때 예루살렘에 대한 동경과 자기들이 돌아가야 할 그런 어떤 장소. 그래서 예루살렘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바로 이 폴 투르니에가 말하는 그 고향이고, 그야말로 자기가 그곳에 가면 평안함을 얻고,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곳에 가면 어? 축복을 받을 수 있고, 그곳에 가면 은혜를 받을 수 있고 하는 그런 장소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바로 어떤 예배드리는 장소 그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는데, 교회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워크캠프고 모든 일들을 거기에서 모여서 함께하는 그런 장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곳이고, 우리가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회의도 하고, 또 하나님을 일을 하기 위해서 봉사도 하고, 그곳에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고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자기만의 겟세마네입니다. 그 자기만의 장소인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는 어떤 의미에서 내 삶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또 실제적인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고민되고 너무나 슬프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은 어디를 찾습니까? 그럴 때 우리에게 떠오르는 장소, 그럴 때 내가 가서 기도할 수 있는 장소, 그럴 때 내가 가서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장소가 되도록 신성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런 장소를 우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존하고 잘 관리해 나가야 됩니다. 예루살렘이 파괴돼 버리고 성전이 파괴돼 버린 것처럼 그런 장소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장소가 잘 있어서 언제든지 정말 기쁜 마음으로 그곳에 찾아가고, 슬픔 가운데 가도 기쁨을 얻고 돌아오고, 또 고민 가운데 가도 해결받고 돌아오고, 정말 위, 어떤 죽고 싶은 마음 속에 갔다가도 살 소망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 치유의 장소요, 회복의 장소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명을 회복하는 장소요, 꿈을 회복하는 장소가 바로 오늘 예수께서 가셔서 기도하시는 이 겟세마네 동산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그런 겟세마네 동산이 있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돌아보고 만일 우리에게 그런 장소가 있다면 그것을 소중하게 손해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관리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늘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하고 보존하듯이 우리도 우리 마음의 고향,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 내가 뿌리를 내리고 그곳에서 영적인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런 상징적이면서 실제적인 내 마음의 장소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이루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교회를 찾게 되고 교회를 찾았을 때 어떤 위로도 받고 치유도 얻고 또 사명도 회복하고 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정말 마음의 고향과 같은 교회가 있기를 바라고, 또 그 동산에서 그 기쁨의 동산, 그것이 기쁨의 동산이 되고 그 기쁨의 동산에 뿌리를 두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시고 힘들 때, 슬플 때, 고등, 고민될 때, 죽을 만큼 또 힘들 때 그곳에 찾아가 주님의, 주님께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을 찾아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교훈은 누구든지 모두에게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명은 피할 수 없는 사명이에요.
자신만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청년기에는 자기의 사명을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은 생애를 아, 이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구나 라고 그렇게 확신을 짓고 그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한시도 나와 함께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시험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잃어버리는 것, 그 사명에서 벗어나는 것을 시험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명에서 곁길로 가고 있고 사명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내가 뭘 위해서 살고 있지? 또 내가 뭘 향해서 나아가고 있지? 헷갈리고 혼돈스러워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선택권이 많고 너무 자유분방하면 결국 우리가 사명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무한한 가능성 속에 시작하지만 서서히 초점을 맞추고 돋보기가 한 곳에 초점을 맞췄을 때 강력한 에너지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사명에 집중했을 때 우리의 삶의 가치가 피어나는 거고 우리의 삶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께서 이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것은 그 사명을 위한 기도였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명은 그의 기도의 내용 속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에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피할 수 없다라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면서 이 잔을 내게서 거두실 수 없겠습니까? 내가 피할 수 없겠습니까? 꼭 이 잔을 마셔야만 된다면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결국 그 사명을 다시 내가 확신하고 또 그 사명을 회복하고 그 길을 꿋꿋하게 가겠다라는 결단으로 이 기도는 마무리가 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을 돌봐야 할 사명도 사명입니다. 끝까지 책임을 져야죠. 여러분들에게 맡겨준 배우자도 어떻게 보면 사명입니다. 짊어져야 할 십자가이기도 하죠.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직장이라면 직장도 사명입니다. 여러분에게 주, 주어진 사업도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그것도 사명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섬기라고 주신 교회도 그것도 사명이라면 여러분 끝까지 감당을 해야 됩니다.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안수하시고 주신 직분이라면 그것도 사명으로 끝까지 감당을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사회, 세종시의 시민이라면 그것도 하나의 사명이고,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국민으로서의 사명도 사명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사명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 사명을 흐지부지하지 않고 끝까지 그 사명을 껴안고 몸부림치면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의 몸을 짜는, 짜내는 듯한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그 사명을 향해 집중해서 달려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은 결국은 죽게 됩니다. 우리는 시간을 살고 있고 하루하루를 짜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 짜낼 것이 없으면 우리 인생이 맞춰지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그것을 어떤 관용적인 표현으로 묘사를 하냐면 기운이 지나여 이제 조상에게로 돌아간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짜낼 만큼 짜냈기 때문에 더 이상 짜낼 힘이 없어요. 그래서 기운이 지나다는 건 힘이 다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힘을 다 짜내서 그 사명을 위해 살다가 결국 우리의 사명이 다 했을 때 우리는 이제 비로소 쉼은 하나님 품 안에 가서 얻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쉼은 우리가 기대할 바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쉼은 기도하는 순간, 예배하는 순간이에요. 하나님이 임재 속에 있을 때 잠깐 쉼을 얻는 것이지, 이 땅에서는 우리가 사명을 갖고 태어났고 사명을 완수해야 끝나기 때문에 그 사명을 놓을 수가 없어요. 끝까지 그 사명은 피할 수 없고 감당해야 끝이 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도 사명이에요. 왜 우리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을 죄악시하느냐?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을 되돌아보고 오늘 여러분들이 그 사명을 기억하고 있는가? 내가 잊어버리지는 않았는가? 그 사명을 내가 짊어지고 오늘 또 몸부림치며 내 온몸을 짜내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분의 뜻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이 사명을, 사명의 삶은 외로운 삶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외로운 싸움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 자식, 자기의 측근에 데리고 간 건 베드로와 세베대의 아들 요한과 야고보, 이 세 사람이었습니다. 열두 명 중에서도 더, 더 가까이, 가까이 있는 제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셋을 데리고 가까이 가서 기도하는데 그들에게 와서 왜 한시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응? 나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너를 너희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텐데 라고 말했지만, 사실 여기에서 예수님이 느끼는 것은 그들은 그 상황을 몰라요. 그 말은 어쩌면 그것은 그들의 사명이 아닌 거예요. 그건 예수님의 사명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기도해 주기를 바라고 또 도움을 주기를 바라지만, 사실은 그런 기도와 도움은 그 사람들의 몫이고, 내게 주어진 사명은 내가 올곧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자녀를 사랑해도 여러분들의 자녀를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해 줄 수도 있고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결국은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해줘도 도움을 줘도 그들의 삶은 그들이 살아야 됩니다. 그들의 몫이에요. 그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그들이 사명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들의 삶은 그냥 그것으로 곁길로 가거나 어, 제 길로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고 도와줄 테니까 해봐라 해도 내 스스로가 그 사명을 깨닫고 내가 내 몸을 짜내지 않으면 그 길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의 삶은 외로운 싸움입니다. 그건 누구도 알지 못하고 대신할 수도 없고 끝까지 내 스스로가 나 스스로를 짜내면서 가야 할 길인 거예요. 사람들이 왜 자냐? 왜 피곤함을 느끼느냐? 자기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자기 사명이 아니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탓하지만 사실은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흔들릴 일은 없어요. 그렇게 도와주면 감사한 일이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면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홀로라도 그 길을 간다. 이게 사명자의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 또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 그건 고귀한 일입니다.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그 싸움은 결코 쉬운 싸움이 아닙니다. 자신과의 싸움이고 외로운 싸움이고 기도해야만 갈 수 있는 길이라는 걸 오늘 이 말씀에서 깨우쳐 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그런 외로운 사명의 삶을 살아봤다면, 경험해봤다면, 그런 외로운 사람을 싸움을 싸워봤다면, 우리가 그걸 공감할 수 있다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로 후원해주고 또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도 오늘 말씀에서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영적 싸움을 하고 계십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싸움입니까? 또 여러분 주위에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허덕거리고 있는 영혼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여러분 곁에 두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해야 할 외로운 싸움이 뭔지, 내가 감당해야 할 그 나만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결단과 용기입니다. 오늘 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 바로 그런 결단과 그런 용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찍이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너희가 주님을 섬기려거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거든, 하나님의 사명의 길을 걷기를 원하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스승된 예수께서 가르치기만 하고 본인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모범이 되지 못하겠죠. 예수님은 지금 자기가 가르친 그대로 살아가고 계시는 거예요. 실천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나는 너무나도 슬프고 고민되고 죽을 만치 괴롭고 힘든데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은 마음이 인간의 욕망 속에서 끓어오르는데 이것을 부정하고 아버지 뜻대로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고 그 결단에 통해서 그 길을, 그 죽음의 길을 각오하고 나아가는 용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는 쉽게 느껴지지만 나에게 닥친 이런 결단과 이런 용기는 쉽지가 않아요. 남의 얘기는 쉽게 판단하고 평가하기 좋지만 내가, 내가 나를 내려놔야 되고 내가 나를 포기해야 되고 내가 이런 희생과 아픔을 받아들이면서 주님의 뜻을 위해서 나를 버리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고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상황 앞에서 예수님이 기도한 것처럼 다른 길은 없을까요? 좀 더 쉽게 갈 수 있는 길은 없을까요? 굳이 내가 이런 고생을 해가면서 이렇게 이 길을 가야 할까요? 자꾸만 피할 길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아요. 나의 편안함을 생각하는 거고 나의 쉬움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나는 이런 쉬운 길을 생각하고 내 본능은 좀 더 피해가고 싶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묻고 그 뜻을 우리 마음속에 새긴다면 이게 이 사람들과 함께 함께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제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좋고 뭐 행복하고 따뜻한 것만을 생각하지만 또 조금만 스트레스를 주고 어려움을 주면 도망갈 생각, 피할 생각, 내가 굳이 뭐 저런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생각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에게 그런 사람을 붙여주시고 연결시켜 주신 이유가 뭘까요? 함께 부둥켜 안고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그 사람이 변화될 때까지 끝까지 기도해 주라고, 끝까지 그 영혼을 돌보라고 한 건 아닐까요? 그게 사명이라면 아무리 그것이 힘들어도, 아무리 그것이 나에게 부담을 주고 도망치고 싶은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 뜻대로 제가 따르겠습니다. 그 영혼을 맡겨주셨으니 끝까지 제가 돌보겠습니다. 끝까지 곁에 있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끝까지 내 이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결단과 용기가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해서 다 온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늘 뭔가 상황 파악을 못하듯 행동하고 뭔가 깨닫지 못하듯 말하고 했지만 주님은 그들을 끝까지 끌어안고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그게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보내주셨으니까 아버지께서 보내주시지 않는다면 누가 내게 오겠는가? 아버지께서 보내주셨으니까 이 사람들이 나한테 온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셨으니 내가 끝까지 사랑해야 된다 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끌어안고 때로는 화도 내시고 때로는 달래기도 하시고 권하기도 하시고 모범을 보여주기도 하시면서 그 길을 가셨던 겁니다. 심지어는 자신을 배신하고 사랑의 입맞춤으로 결국 자신을 죄인처럼 넘겨준 가룟 유다마저도 안타까이 생각하시며 그 영혼까지도 끝까지 사랑했다라는 것이 성경에서 말해지고 있는 바입니다. 그의 입맞춤으로 배신하는 것마저도, 그래서 내가 그 군병들에게 죄인처럼 잡혀가는 것마저도 아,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계획하신 사명이구나 라고 받아들이신 겁니다.
베드로가 칼을 빼들고 반항을 하면서 어? 누가 감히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하느냐, 공격해오는 군인의 칼을 휘둘러 그의 귀가 떨어졌을 때에도 오히려 칼을 칼집에 꽂으라, 그를 말리시면서 그의 귀를 고쳐주고 결국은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받아들여야 된다. 그것이 바로 예언된 성경 말씀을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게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것마저도 받아들이게 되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진정한 용기입니다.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의 결단, 결단대로 행동하는 용기. 기도는 실천을 위한 것이지 결코 그냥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한 게 아닙니다. 기도는 행동하기 위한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확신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살면서 분명히 그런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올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하나님의 뜻, 내 뜻이 아니라 내 뜻을 내려놓고 정말 눈물을 머금고라도 나를 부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그런 용기가 필요할 때가 오게 될 겁니다. 그때 믿음의 용기는 여러분을 살리게 될 거예요. 그 믿음의 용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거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촉진제가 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살면서 여러분 자신을 얼마나 부인하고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나를 내려놓고 부정하고 마음에 원치 않지만 음? 정말 죽어도 싫지만 그 길을 따르는 실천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이 그런 교훈을 깨닫고 외롭지만 가치 있는 삶, 그 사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되돌아보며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친 정신을 배웁니다. 오늘 우리도 기도의 방법을 배우게 하시고 기도의 필요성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어떻게 그 사명을 붙잡고 용기를 내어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도 배우게 하셔서 주님의 제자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